안녕하세요. 아이미디어 공작소 이효진입니다. 이번에는 로딩 2단계 8차시 기상캐스터 알버트를 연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워낙은 요즘에는 기상캐스터들은 제가 지금 서 있는 것 같은 버추얼 스튜디오 같은 곳에서 이제 뒤에 무슨 영상이 나오는 것과 상관없이 마치 있는 것처럼 연기를 해가면서 날씨 안내를 예보를 하고 있는데요. 저희가 이제 거기에서 좀 착안을 해가지고 날씨 방을 만들고 알버트가 안내해야 되는 날씨로 이동할 수 있도록 손으로 컨트롤할 수 있도록 그렇게 코딩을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손짓으로 알버트를 안내해서 날씨방으로 안내를 하게 하는 그런 조건 활동이 되겠습니다. 앞서서 했던 것보다 약간 더 복잡하게 해서 이번에는 알버트를 움직일 수 있도록 할 거고요. 또 <clears throat> 방 느낌을 내기 하기 위해서 그 날씨 방 꾸미기 위해서 이렇게 종이를 오려서 해도 붙이고 구름도 붙이고 해가지고 세워놓고 그 벽이 있는 방으로 이동을 하려고 합니다. 아이들하고 어쨌든 이번에도 우리가 센서를 활용해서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상황들을 설정을 하시고, 그리고 알버트를 컨트롤할 때 필요한 명령들을 생각을 하셔서 이걸 조인해가지고 조건에 맞게 알버트가 이동할 수 있게 해주시면 됩니다. 기상캐스터들이 워낙 예쁘게 하고 나오기 때문에 알버트를 예쁘게 꾸미는 활동을 하시는 것도 좋지만, 일단은 여기서 중요한 것은 조건에 맞는 활동을 하는 거니까 아이들하고 그 시간을 좀 더 많이 할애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노래하는 알버트 2편과 또 기상캐스터 알버트, 요게 둘 다 조건이지만 약간 더 복잡한 활동이라는 점, 그리고 자연스럽게 움직일 수 있도록 코딩하셔야 된다는 점 생각하셔서 아이들하고 즐겁게 코딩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기상캐스터 알버트 연출하는 내용들을 영상으로 함께 보시겠습니다.
네, 이번 차시는 조건 중에서도 좀 더 세분화해서 만약 뭐뭐라면 아니면 블록들을 다각도로 사용한 다음에 그 상황들을 네 가지로, 경우의 수 네 가지로 나누어서 코딩해 보는 차시입니다.
그 날씨 예보를 하는 것처럼 저희가 그 날씨 방으로 이동해서 알버트가 날씨 소개를 한다는 컨셉인데, 이 날씨 같은 경우는 특정 시간대만 그 날씨가 바뀌기 때문에 특정 시간대에 어떤 날씨인지에 따라 알버트가 그 날씨의 방으로 이동한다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알버트가 지금 현재 표현할 수 있는 날씨는 모두 4가지. 책에서 이 날씨표들을 오려서 방처럼 이제 맵 위에다가 이렇게 세워서 붙이고 알버트를 정위치에 놓은 다음에 알버트가 정해진 시간에 어떤 날씨인지를 감지하면 그 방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그런데 알버트에게는 간접 센서가 2개가 있습니다. 시간을 기다려서 2초나 3초 정도 기다려서 정해진 시간에 뭔가 손이 인식이 되는 경우와 안 되는 경우를 합치면 4가지 경우를 만들 수 있습니다. 둘 모두 인식된 경우, 왼쪽만 오른쪽만 인식되지 않은 경우, 특정 시간대를 지정하지 않고 코딩한 내용을 바로 실행했을 때 하게 되면은 조건을 3가지 정도밖에 설정할 수 없지만 일정 시간이 흐른 다음에 저희가 손을 대는 걸 포인트를 정해 놓으면 4가지까지 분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알버트가 만들어낼 수 있는 4가지 경우와 날씨 4가지 경우를 각각 하나씩 매칭하고 각각의 상황에 해당 방으로 이동하는 명령들을 시뮬레이션과 추상화를 통해서 요약한 다음에 일목요연하게 코딩을 하면 알버트가 해당 날씨로 이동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2초 동안 기다린 다음에 앞에 손이 있다면 맑음으로, 앞에 양쪽에 손이 없다. 그럴 때는 저희가 또 다르게 나눠볼 수 있죠. 앞에 양쪽에 손이 없지만 왼쪽에 손이 가려진 경우 저희가 흐림으로 이동을 하고, 앞에 양쪽에 손이 다 있진 않지만 오른쪽에만 손이 있는 경우에 비로 이동하고, 그리고 만약에 양쪽 모두 손이 없고 아무데도 손이 인식되지 않았을 경우에는 눈이 있는 방으로 이동할 수 있도록 경로를 코딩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상태에서 프로그램을 실행하고 1초, 2초 기다렸는데 제가 아무것도 인식시키지 않으면 보라색 불을 켜고 알버트가 눈방으로 이동해서 일기예보를 하려고 합니다. 불을 켜주면 좋은 이유는 지금 현재 명령 블록을 사용해서 코딩할 때 음성 녹음을 할 수도 없어서 날씨 구분하기도 어렵지만, 무엇보다도 어떻게 인식되었는지, 두 쪽이 다 인식되었는지 한쪽만 인식되었는지 인식되지 않았는지를 바로바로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코딩 결과상 눈색상을 구분해서 한 가지 더 넣어두면 훨씬 더 효율적으로 코딩할 수 있습니다. 눈색은 아이들이 자유롭게 날씨로부터 연상되는 색깔로 코딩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만약에 실행하고 나서 2초 내에 왼쪽만, 알버트를 기준으로 해서 왼쪽만 인식되었을 때 알버트가 흐림 날씨를 예보하기 위해서 이동하고요. 또 실행하고 2초 이내에 오른쪽, 알버트의 오른쪽만 인식하였을 때 알버트가 파란 눈을 켜고 B방으로 이동해서 날씨를 예보하려고 합니다. 네. 만약 둘 다 인식이 된다면 2초 이내에 둘 모두를 인식시키면 이렇게 노란 불을 켜고 맑음 날씨방으로 이동을 해서 알버트가 네, 그리고 맑음 날씨를 버추얼 스튜디오에 있는 뒤에 있는 배경처럼 활용해서 날씨를 예보한다는 스토리가 되겠습니다. 상당히 난이도 있는 활동이지만 앞의 단계를 꾸준히 또 과정을 거쳐서 문제 정의, 문제 분해, 추상화 시뮬레이션 과정을 잘 거치고 이전에 이제 세 개로 분기하는 과정이나 하는 모든 절차를 다 밟아온다면 이번 차시를 아이들이 충분히 스스로 코딩해 낼 수 있습니다.
기상캐스터 알버트가 이제 날씨방으로 이동하는 거를 연출해 보았는데 선생님들께서 이제 수업 시간을 하실 때 중요한 거는 이 기준을 어디다 잡느냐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 얘기를 아이들과 충분히 이야기를 나누시고 무조건 정해진 조건 하에서 자, 무조건 손이 이럴 때는 이렇게 하세요 라고 선생님들이 정하지 않으셔야 사고력 교육이 된다는 점을 계속 염두에 두셔야 됩니다. 어려우시겠지만 쉽지 않습니다. 그 부분은. 당연히 제가 정해주는 대로 아이들이 하는 게 더 빠르고 아이들도 불만이 없고 빠르게 자연스럽게 수업이 흘러가겠지만 자연스러운 수업 이전에 저희가 이 전체 교육의 목표를 한번 생각을 하시고 아이들이 조건의 기준을 세울 수 있도록 선생님들이 유도해 주시는 거, 그게 이제 필요한 수업 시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이들과 재미있는 기상캐스터 알버트 놀이 지금부터 시작해 보시죠.